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원익홀딩스 12월 첫째 주 그리고 연말까지 우리 매매 전략 어떻게 세워가시면서 추가 수익 그리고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인지 오늘 원익홀딩스 전체적인 매매 전략과 방향성, 주가 전망에 대해서 꼼꼼하고 정확하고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더더군다나 원익홀딩스로 추가적인 수익 구간, 안정적인 매매 전략과 또 연말에 크게 수익으로 마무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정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맞는 부분 체크해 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 이어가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지금 미국에서 불어오고 있는 훈풍으로 인해서 강한 상승 여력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자, 로봇 관련해서의 테마주로 전체적인 로봇 관련해서 사업이 다시 한 번 더 관망세나 이 박스권의 구간을 회복력으로 나타내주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트럼프 행정부가 내년에 로봇 관련해서의 행정명령을 발표하겠다라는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주들의 강세를 나타낸 것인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미국 인공지능 AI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한 계획을 발표한 지 5개월 만에 로봇에도 눈을 돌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폴리티코가 3일 이제 보도한 내용으로 봤을 때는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가 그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했고요. 전체적인 관련주들이 국내에도 강한 훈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로봇공학과 첨단 제조업은 중요한 생산을 미국으로 되돌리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로봇공학과 첨단 제조업에 전념을 하고 있다. 덧붙여서 폴리티코는 트럼프 행정부의 로봇 산업에 대한 움직임은 로봇 산업이 미국과 중국의 기술 경쟁에서 새로운 핵심 전선으로 부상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자, 미중 관련해서의 움직임들까지 언급이 되면서 강한 이런 흐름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관점으로서 해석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중국과 경쟁하기 위해서 산업 정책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다라는 최신 사례를 해석하면서 말을 덧붙였습니다. 자, 2023년도까지 중국은 180만 대의 산업용 로봇을 보유하고 있는데 미국의 4배를 달하는 규모로서 미국의 상당 부분, 이런 부분을 따라잡기 위한 투자가 필요하다. 자, 이런 부분은 이제서라도 가져가겠다라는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어서 국내 주식에도 굉장히 크게 훈풍세가 불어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원익홀딩스 관련해서의 움직임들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 자, 원익홀딩스는 미국의 강력한 로봇 산업 육성 기조와 빅테크 기업들의 움직임들 안에서 큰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직접적으로 그 흐름에 편승할 수 있는 흐름으로서 주가 강세가 나타나고 있고 강한 거래량까지 동반되고 있는데요.
원익홀딩스 자회사죠. 원익 로보틱스는 메타 그리고 엔비디아 등 이 미국의 핵심적인 빅테크 기업과 협력해서 고난도 기술, 로봇손, 알레그로 핸드에 대한 기술력을 개발하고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요. 지금 현재 원익그룹이 지주사의 성격을 띠고 있는 홀딩스가 원익그룹의 전체적인 시너지적인 부분을 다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 원익그룹이 미국 내 가장 첨단 기술이 요구가 되고 있는 휴머노이드 그리고 AI 관련해서의 로봇 사업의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 주요 파트너로서의 인정을 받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고요. 미국 로봇 테마의 직접적인 수혜가 나타남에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기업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지금 의미적으로서 해석이 되는 부분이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로봇 산업 추진에 대한 움직임은 원익홀딩스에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장기적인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자 요소로도 해석이 되지만 중장기적인 관점 안에서도 미국 시장에 대한 진출 그리고 첨단 기술력에 대한 확보 이런 부분에서 인정을 받는 부분, 그런 측면에서 매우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이 되고 있죠. 그래서 미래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매출액의 부진으로서 주가가 떨어져 주는 구간들은 오히려 기회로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입니다. 상승 라인대를 그대로 이어갈 수 있는 부분에서 거래량 다운과 함께 전체적인 관망세, 시장의 관심도가 살짝 낮아지는 부분에서 기술적인 조정으로 눌려줄 수 있으나 전체적인 테마가 꺼지는 부분이 아니라 매출액 부진과 영업 손실이라는 이런 흐름 속 안에서 떨어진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매출액 관련해서는 미래 산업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이런 기업들에게는 지금 단기적인 변동성일 뿐이지 전체적인 흐름을 꺾을 수 있는 요소는 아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의 형태를 이끌어지는 구간, 이 구간에서는 제가 우리 소통하고 계신 분들에게 전체적인 매수매도 타점 보내드린 바 있습니다. 근데 이 관련해서 자리를 못 잡아보시고 지금 상승 라인대가 혹시라도 강한 상승 여력에서 나타나 줄 수 있는 이러한 차익 실현에 대한 움직임들의 조금 더 단호한 결정적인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고 살짝 끌어올려주다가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나도 가파르게 상승한 바가 있기 때문에. 근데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올라섰던 데는 굉장히 이유가 굉장히 강력했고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진입적인 부분들과 또 이제 로봇 관련해서의 신성장 동력에 받쳐줌에 따라서 기본으로 가져가면서 그동안의 하락을 이끌어줬었던 부분에서의 회복력이 나타나는 구간과 신성장 동력이라는 부분들이 맞물려지면서 이제서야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부분인 거죠. 근데 여기서요, 추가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은 앞으로도 테마적인 흐름으로 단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중장기적인 부분 안에서는 기술력을 인정받고 지주사로서 다양한 자회사들의 테마성의 추가적인 그룹 시너지가 더욱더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서의 베팅력, 전 고점 부근을 좀 더 돌파해 줄 수 있는 흐름으로서 일어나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들과 신규 매수세의 좀 치열한 경쟁으로 단기적인 변동성은 일어날 수 있겠으나 중장기적으로서 자리만 잘 잡아가신다라고 한다면 현재 고점 부근에서의 매물대 상단 부분 다시 한번 터치해주고 그리고 나서 회복력과 함께 수급의 변화로 인해서 강하게 전 고점도 돌파해 줄 수 있는 흐름이 조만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이제서야 물꼬를 트인 구간에서의 움직임들도 굉장히 주목도가 올라가고 있고 정말 중요한 지점을 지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1차적인 목표가, 전체적인 흐름, 매도부터 전체적으로 파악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단기적인 베팅력은 중간중간마다 기대성으로서 테마성이 더욱더 짙게 들어오는 부분에서는 1차적인 베팅력을 키워내가시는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가져가시는 전략으로 이끌어내가시다가 중장기적인 관점, 정말 1000%, 2000%도 갈 수 있는 종목이긴 하거든요. 정말 미래 산업을 봤을 때 고수익 고마진이 남겨질 수 있는 실적이에요. 이런 부분에서는 주가가 하락하는 부분은 방어해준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인 모멘텀들이 계속 이루어지는 부분에서는 충분히 그런 흐름대로 잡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어마어마한 성장력을 나타내주고 있는 기업이라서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 투자 심리가 강하게 몰아붙일 때는 베팅력을 키우셔가지고 강한 상승 여력으로 수익을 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지금 조정 구간, 정말 상승만 하는 종목은 없잖아요. 그래서 조정 구간을 가져갈 때에 단기적인 조정만 대응을 잘 나가신다고 한다면 정말 단기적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이끌어낼 수 있는데 중장기적으로는 1000%, 200%까지, 2000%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수익률을 나타내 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요 무조건적으로 굉장히 길게 그리고 베팅력을 키워내가면서 무조건 장기적인 흐름, 이 싸움을 기대하고 계신 분들 별로 없죠. 단기적으로 우리 베팅력 키워내셨다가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자, 이런 구간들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 상승이 시작될 수 있는 구간에서의 신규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매수 타점일 가능성이 높고요. 계속해서 저랑 같이 진행하시면서 들어가신 분들은 1차 매도가가 굉장히 중요하실 거다. 그래서 1차적으로 더 단기적인 매매 전략에 대해서는 문자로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문자 확인해 주시면서 길게 가시고요. 원익홀딩스 전체적인 베팅 구간은 계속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이니까 영상 계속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조만간 문자 나갈 예정이니까 대기해 주시고요. 우리 신규적으로 오신 분들도 구독 인증 마무리가 되시고 나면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전체적인 내용들 공유 문자 드릴 예정이니까 같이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문자라고 해서 다들 거부감 가지실 수 있는데요. 오히려 우리 구독자님들이 문자로만 좀 대응해 달라고 해서 그러고 있는 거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공유 문자니까요. 여러분들 받고 싶으실 때 받고도 마음에 드시는 매매 전략에만 거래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매매 전략이 왔다. 그럼 일단 소액만 해보셔도 돼요. 자, 소액을 가지고 시작해 보신 다음에 저에 대한 신뢰나 수익률이 정말 맞아지는 게 보여진다. 수익이 올라간다 라고 했을 때 조금 더 그때 베팅력 키우셔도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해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매매 전략이 왔을 때 충분하게 계속 정보 받아보시면서 마음의 결정해 주셔도 됩니다. 일단은 실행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정말 중요한 시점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실행에 있어서 먼저 하실 수 있는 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유 문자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돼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제 답장 받으실 수 있는 번호 저한테 남겨주실 때 구독했어요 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신청이 끝납니다. 인증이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한 번씩 남겨주시면서 그 흐름 챙겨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문자만 남겨주셔도 많은 정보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무료로 연말 선물 받는다 생각하시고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원익홀딩스나 다른 종목군들 제가 문자로 남겨드린다고 했는데 아직 신뢰성은 그 후에 어제 이제 쌓아가는 거지만 지금 수익률에 있어서도 많이들 걱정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이 수익률에 있어서 그래서 전문가 관점은 뭐가 다르고 전문가가 방송을 왜 봐야 되는지 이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수익률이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의 수익률을 좀 오픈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참 참고하시면서 아, 이런 게 좀 다르구나, 이렇게도 수익이 날 수 있구나 라는 거 좀 느껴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원익홀딩스 수급사항과 디테일한 차트 분석 마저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요. 정말 많은 댓글들을 달아주셨습니다. 긍정적인 댓글 부탁드렸는데 믿고 따라와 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평생 동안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와 주시는 만큼 완벽하게 수익에 있어서는 제가 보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믿고 따라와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직 준양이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10,000원씩만 넣어보셔도 돼요. 제가 알려드리고 추천해드리는 종목에 10,000원씩만 넣어보시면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그 10,000원이 몇 배가 되는지 함께 지켜보시면서 저에 대한 신뢰가 쌓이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생 동안 저랑 함께한다는 그런 약속만 해주신다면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큰 수익 챙겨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10,000원이 100배, 1000배가 될 때까지 함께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10,000원만 꼭 넣어보신 분들이 진짜로 10,000원 넣어보신 분들이 후회하시더라고요. 준양이 말 듣고 우리 조금 더 믿고 더 많은 돈 넣어볼 걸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한 번의 투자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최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으로 안전한 투자 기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해주시고 지금부터라도 구독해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포모라는 말이 있죠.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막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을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막 빨간불 올리면서 그래프가 올라갈 때 내가 타도 지금 막 올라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막 따라 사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세력들은 잠깐 주가를 내리죠. 이럴 때는 오히려 좀 더 떨어졌다 하면서 막 더 붙어요. 그러다가 살짝 올리는 듯 하다가 여기서 들어오는 매수세로 올려지는 듯 하다가 세력들은 물량을 팍 빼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 고점 부근에서 물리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의 포모 현상으로 많은 분들이 고점에서 대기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근데 이제는요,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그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해서 올리기 직전에 여러분들은 타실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가실 거예요. 저랑 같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필요 없이 이 급등전 신호 받아보시면 되시는데, 저는 제가 알려드리는 이러한 또 타점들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죠. 차트 분석과 재료 분석, 그리고 모멘텀과 테마성이 붙어주는지 전체적으로 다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차트 분석 기본이고요. 재료도 기본입니다. 자, 모멘텀 따라주면서 얼마나 더 폭등할 수 있을지 알아가고요. 테마성 붙어주면서 이 거래량과 수급이 얼마나 더 활발하게 붙어주는지에 따라서 더 크게, 더 빠르게 급등 신호 알아챌 수 있으니까요. 모든 분석을 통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차트도 저는 한두 개는 안 봐요. 많은 사이트 한 6개 정도로 미리미리 다 보면서 전체적인 시장 분석을 같이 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이죠. 자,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 누르신 김에 무료 선물 받아가시면 되십니다. 무료로 안내해드리는 선물 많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받아만 보세요. 저랑 평생 동안 주식한다고 약속만 해주시면 돼요. 정말로 평생 주식 우리 구독하신 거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만 하셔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릴 만큼 정말 저도 여유롭게 수익률 많이 챙긴 사람이에요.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네이버 관련해서도 영상 찍어 드렸을 때요. 바닥 쪽에서 무조건 다시 올려줄 가능성 높다. 무조건 주목하셔라 라고 안내해 드리고 나서 여기서 타점 조금씩 이후에 나갔습니다. 세력들의 신호 뜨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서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과 함께 강한 상승 여력. 자, 그리고 나서 우린 정확한 매도 타점으로 최고가 부근에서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영상 찍어드린 다음에 타점은 60%가 넘게 나왔어요. 63%고요. 자, 개인분들 수급상으로 살펴봤을 때 뜨기 시작하면서 미리 들어가신 분들은 그래도 이 잠깐 빠질 때는 절대적으로 안 나오셨더라고. 그래서 빠지고 살짝 올릴 때 빠지신 분들 많던데요. 여기서 겁먹고 막 나오신 거지. 변동폭이 갑자기 커지니까. 근데 여기서 나오신 분들도 그래도 22% 먹었어요. 22%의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의 말을 듣고 들어가신 분들과의 수익률 차이가 40%는 난다라는 거예요.
그쵸? 한 번의 투자로도 한 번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보답이 63%인데 혼자 하셨을 때 두 배는 더 해야 되죠. 세 번 거래를 하셔야지 저 따라올 수가 있는 거예요. 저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님들과 그냥 여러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이렇게 나고 있다. 자, D&D 파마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6월 달에 무조건 주목하셔야 된다. 그래서 살짝 눌리는 이런 타이밍 때 오히려 연락을 드렸었어요. 눌리고 나서 살짝 올려주는 구간, 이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고 있더라고요. 자, 근데 저는 여기서 무조건 우리 구독자님들 저 믿고 따라와 주셔라 라고 하고 나서 강하게 상승 여력 나와줬습니다. 자, 그 후에 움직임들 보이시나요? 세력들과 함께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살짝 빠질 때 같이 거래량과 함께 뛰어주는 흐름. 여기서도 중요한 건 매도 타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매수 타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요. 매도 타점도 급변하는 그 변동성이 나타나는 종목들에서는 매도 타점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욕심을 버리시고 저랑 함께 하신다면 조정 구간 거의 거치실 필요 없이요. 완벽하게 최대 수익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영상은 무조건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영상 안에 나오는 이 매매 타점 정확하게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영상으로 찍어드린다고 무조건 상승하는 것도 아니지만요. 최대 상승할 수 있는 종목군들은 바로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제 종목 상관없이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한 종목 먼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종목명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 그 종목에 대해서는 제일 첫 번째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종목명도 함께 남겨주시면은 더욱더 빠르게 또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주냥이 분들, 주냥이 구독자를 위한 보답이니까요. 다른 번호 말고 제 번호로 보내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010-4469-6279번으로 그냥 주냥이 저장해 놓으시고요. 받아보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제가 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을 줄 종목만 같이 보내드리면서 저랑 같이 수익 여행하실 분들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운영 안 하고 있어요. 여기서 사기가 많다고 해서요. 문자로만 대응해드리고 있고 제 사비로 정말 많은 분들에게 문자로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투자 성향에 맞는 종목보다 좀 이제 투자해 보시면 되시고요. 문자 제가 보내드릴 수 있는 답장을 받으실 만한 번호를 남겨주셔야 돼서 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이 부분만 좀 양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관련해서의 내용들 정리하고요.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서 마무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이어서 우리 수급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개인의 물량들 오히려 고점 부근 다시 한번 매집 형태가 끝난 이후에는 좀 차익실현 매물들 나오고 있으나 기관 쪽에서 수급의 변화가 계속 일어날 때 최근 들어서는 다시금 전체적인 매집의 신호가 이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과 기관에서의 매집에 홀딩하고 있는 물량들이 강하게 출회가 되지 않는 이상은 현재 매집 형태로서 이끌어졌었던 단기 조정 구간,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도 크게 이탈되지 않고 충분히 이어질 수 있는 가능한 이러한 상승 라인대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동안의 물량을 빼고 있었던 외국인의 손바뀜이 정말 눈에 띄게 일어나고 있죠. 자, 이런 구간 안에서는요, 바닥, 이 조정 구간에서의 바닥을 확인한 흐름이자 또 추가적인 상승 라인대를 만들어갈 수 있는 구간에서의 수급의 뒤바뀜이다. 그래서 판이 전체적으로 뒤바뀌고 있다라는 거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시초가, 시작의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요. 내일 시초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흐름을 자리 잡고 올려지는 부분 충분히 시간 드릴 테니까 영상 확인하시자마자 내일 오전이든 오후든 아니면 오늘 저녁이든 무조건적으로 먼저 실행하시면서 공유 문자 받아보시면서 대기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상승하고 있는 흐름에 혹시라도 미리 진입하신 분들은 이제 긴장하지 마시고요. 무조건적으로 1차 매도가에 대해서만 조금 더 집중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지금의 물량으로 봤을 때 살짝 하단 부분 지켜질 가능성 높기 때문에 강하게 만약에 수급적인 조절 들어온다 하더라도 24,500원으로서 조정 구간 마무리 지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는 현재 좀 더 저항 구간 가져가는 시점 안에서는 30,900원, 31,000원대 라인대가 강하게 돌파가 된다. 자, 이런 구간까지 올라와 줬다라고 했을 때는 고점 부근에서의 마무리 저항 구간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매집 시간 거치다가 올라가고, 자, 이 구간은 이제 전 고점을 돌파하기 위한 더 강한 신호로서 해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31,000원의 저항 구간이 돌파된 이후에는 더 강하게 고점을 돌파해 줄 수 있는 흐름이 남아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 관련해서의 단기적인 흐름에 좀 더 참고하실 수 있는 지지라인과 저항 구간 말씀드렸지만 단기 변동성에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전체적으로 디테일한 상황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은 문자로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문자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정리해보자면요. 반도체 업황의 회복이라는 슈퍼사이클을 안정적인 기반을 다져가면서 로봇이라는 신사업으로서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더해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지주사 저평가 해소, 이러한 구조적인 가치까지 현재 보유하는 정말 타이밍적으로도 강한 상승이 나타나도 이상하지 않을 종목이기 때문에요.
단기적으로의 상승도 굉장히 기대가 되지만 중장기적으로의 전망이 더욱더 우세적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새로운 국면에 진입할 수 있는 잠재력 단기적으로 끌어올려질 가능성 높기 때문에 지금 강한 상승 여력 이후에 포기하지 마시고 긴장하지 마시고 계속 흐름 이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긴급적인 정보나 차트 변형이 있을 시에는 영상보다 문자가 빠르기 때문에 문자로 먼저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문자 확인해 주시고 그 외 다른 내용들도 다 정리해서 또 영상으로 찍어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신 후에 원익홀딩스 관련해서의 내용들 다시 한번 더 또 후속 영상 시청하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생주식 채널에 우리 준양이 영상 클릭하셔가지고 봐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댓글도 많이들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호응도가 올라와야지 정말 이제 영상 찍는데 큰 보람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같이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12월 첫째 주 주가 전망에 대한 흐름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